처음엔 저는 랩몬스터 그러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몰랐어요. 옛날에는. 랩몬스터가 맘몬스 동생인지도 알았고. 자, 웹사이트 유형이 몇 가지가 있어요. 재밌는 거, 내공을 요거 배우면 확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홀로 남은 사람들이 한 두어 개 있습니다. 이렇게 두어 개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요 두 개 있는 건 그렇게 막 부각적이진 않고요. 왜냐면 하나는 공공이거든요. 공공이니까. 요것도 다 C로 시작합니다. 세 군데 다. 특히 다른 나라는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서 웹사이트는요, 요 세 가지 종류 안에 80에서 90%는 요 안에 다 들어갑니다. 사이트들이. 하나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컨텐츠입니다. 컨텐츠를 목표로 하는 사이트죠. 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컨텐츠니까. 뭐 교육 사이트들도 많이 있고, 영어 교육 같은 거. 다음에 섞여 있긴 한데, 뭐 사진들 같으면은 뭐 SLR 클럽이라든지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컨텐츠이기도 하고 커뮤니티도 있기도 하고 애매하게 섞여 있긴 한데, 컨텐츠를 쌓아서 수익을 만들려고 하는 사이트죠. 이런 것들. 그럼 요거는 뭐가 있을까요? C로 생각나는 거야. 특히 웹 쪽에서 C 하면 생각나는 게 뭐 있어요? 비타민 C 말고. 큰 소리로 얘기해요. 우리 수업 받는 게 아니야. 이상하게 지금 자세가 수업 받는 자세야. 노트 펴고 필기하고 있어. 하나는 뭐라고요?
커뮤니티.
네. 하나는 커뮤니티입니다. 얘는 뭘까요? 제가 나 학교 졸업한 지 20년이 훨씬 넘었어요. 이해하세요. 단어를 모르겠어. Commerce예요.
Commerce는 뭐냐면 돈. 그래서 이제 금융도 있고 쇼핑도 있고 이런 것들이죠. 돈을 만드는. 자, 그런데 이런 사이트들이 있고 그 외에 이제 뭐가 있냐면 요 독자적으로 있는 하나 있는 브랜드가 있어요. 브랜드 사이트들이 따로 있습니다. 재밌는 거는 컨텐츠가 목적으로 시작되는 사이트든 커뮤니티를 목적으로 시작했던 사이트든 항상 커지게 되면 뭐가 있냐면 비용이라는 게 발생되게 돼 있어요. 웹사이트의 특성상 사람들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시스템 비용도 늘어나고 운영 비용이 많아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 개인이 시작했던, 회사가 시작했던 비용에 대한 부담감을 안기 때문에 무엇을 생각하냐면 이 비용을 어떻게 만들지, 그죠? 그리고 그 비용을 만들면서 얘를 좀 더 성장시켜야 되겠다고 생각해요. 좀 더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가 일로 갑니다. 커뮤니티 사이트가 컨텐츠화 되려고 하죠. DC 인사이드가 컨텐츠들을 모아서 뭘 하나 만들려고 하죠. 커뮤니티 사이트가 commerce와 붙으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 여자분들 같으면 저 다음 카페, 프로방스 이런 것들이죠. 커뮤니티를 목표로 하는데 그 사이트의 주 목적 가보면 전부 공동구매입니다. 그죠? 돈을 만들려고 하니까. 컨텐츠가 있는 업체들은 또 돈으로도 가려고 하죠. 교육 사이트들. 그죠? 돈 벌어야 되는 사람들. 그래서 가장 사이트들이 최종적으로 꿈꾸는 목적지는 여기입니다. 이 세 개가 다 있는. 이해가 돼요? 왜? 컨텐츠가 있어. 그걸로 돈을 벌고 싶어. 근데 그 돈을 버는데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으려면, 고객의 충성도를 올리려면 고객을 이렇게 커뮤니티화 시켜서 방문도 높이고 내 거인 것처럼 느껴지게 만들고 친밀도를 올리고 싶은 거지. 결론은 여기서 시작하든 여기서 시작하든 여기서 시작하든 얘는 이렇게 갈 것이든 아니면 이렇게 올 것이든 어떤 거든 이렇게 여기로 가려고 그래요. 이게 뭐냐면 웹사이트의 성장 모델이에요. 우리나라 웹사이트들이 대부분 이걸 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려고 하는 사이트, 회사에서 만들려고 하는 사이트, 고객이 의뢰를 받았는데 그냥 홈페이지만 만들어주세요 하면 이거예요. 그렇지 않고 어떤 거를 설계하고 기획을 하고 어떤 서비스를 넣고 할 때는 이걸 고려하고 가야 돼요. 그럼 어디서 스타트를 할 것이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획자가 분석을 해줘야 돼요. 거의 컨설팅 수준이죠. 그죠? 너네 사이트가 아니면 너네 회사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다른 경쟁업체보다 뭐가 좋은지 그걸 분석해서 그게 커머스에 대한 능력이면 여기서부터 스타트하는 거고, 컨텐츠를 많이 확보하고 있으면 여기서부터 스타트하는 거예요. 가진 건 컨텐츠인데 여기서 시작하자. 안 되는 거죠. 그게 컨셉을 잘못 잡은 거예요. 컨셉은 정확하게 잡고 움직입니다. 공공은 서비스를 위해서 만들죠. 그죠? 공공이라 하면은 이제 정부 기관 사이트들 이런 거죠. 그런 건 서비스를 위해서 만드는 거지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따로 있는 거예요. 공공은 컨텐츠를 쌓으려고 있는 게 아니고 그 컨텐츠를 소비자나 소비자가 아니죠. 그 이용자로 하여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죠. 기능 개선이나 이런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 안 들어가요. 따로 있죠. 브랜드는 이런 건 전혀 상관없이 우리 알리고 싶어요. 우리는 이거예요. 우리의 꿈은 아름다운 거예요. 뭐 이런 거 있죠. 네? 여기 있죠. 두산이 맨날 하잖아요. 우리 기계 파세요. 이게 아니라 사람이 뭐 미개다. 그래서 그냥 뭐냐, 회사에 대한 인지도를 좋게 만들기 위한 작업. 그죠? 하나 보세요. 그 회장은 아들내미 팼다고 가서 아, 쭉 패고 이러지만 회사의 이미지는 이쁘게 해서 선전 나오잖아요. 그죠? 내일의 꿈 하나 이렇게 해야죠. 마찬가지로 브랜드는 포장 이쁘게, 그죠? 그걸 알리기 위해서 홍보용으로 하는 거고요. 실제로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서비스 사이트들은 이 안에서 움직인다는 거. 그래서 어디를 시작점으로 잡아서 어떻게 갈 것인지에 대한 전략을 먼저 잡으면 한 70% 먹고 들어갑니다. 보통은 그걸 안 하고 가죠. 특히 초급이나 중급 하시는 분들도 웹사이트를 한번 기획을 해봐 그러면 몰라요. 어떻게 하지? 자, 우리 사이트 주제가 뭐였죠? 소셜, 관광, 역경매예요. 그죠? 어디에다 시작할까? 간단합니다. 분석을 할 때 우리가 우리를 분석해 보세요. 우리가 컨텐츠가 있나?
없죠. 소셜, 관광, 역경매야. 우리가 커뮤니티가 있나? 없어요. 우리가 이거 있나? 이것도 없는데 이 세 개 중에 시작할 수 있는 가장 그나마 가능성 있는 점은 어디예요? 그럼 이거라고 봐. 이거야, 이거. 이건데 재밌는 건 앞에 소셜이 붙었어요. 그건 뭘 뜻하냐면 여기서 시작하는데 일단 일로 가야 된다는 거야. 여기서 시작했는데 일로 가야 돼요, 일로. 여기죠, 여기. 여기를 포지션을 잡고 먼저 가고 그 다음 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잡을 거 상품화할 수 있는 시스템 베이스를 만들어야 되고 그 베이스를 가지고 커뮤니티를 유도하는 거지. 뭐냐? 후기 이런 거 괜찮더라. 추천 관광지 이런 것들을 그냥 시군 구청에 있는 그런 관광 정보 이런 걸 올리는 게 아니라 사용자들이 직접 가서 찍은 사진이나 이런 거에서 만들어진 것들을 올려서 이 상품을 통해서 여길 갔는데 이게 좋더라. 그래서 재구매와 재방문을 유도해내서 그 사람들이 계속 후기나 이런 거를 올림으로 인해서 컨텐츠를 쌓아 나가는 거지. 그죠? 그게 순리적으로 제가 볼 때는 맞는 전략이 아니냐라고 보죠. 이런 전략을 가지고 들어가면 방향성을 잡을 수 있어요. 1차 년도까지는 아니면 단계를 잡으면 1차 산업에는 1차 사업 부분에는 이거에 대한 기능적인 것을 완벽하게 구성한다. 그 다음에는 뭐? 커뮤니티화 한다. 그걸 기반으로 여행 자료 등등에 대한 컨텐츠를 커뮤니티를 통한 회원을 통한 컨텐츠를 확보한다. 그렇게 잡으면 어느 정도 스펙을 잡을 수 있어요. 꼭 그게 정답이란 건 없어요. 일로 갈 수도 있겠지. commerce인데 상품에 대한 여행 정보를 먼저 모으자. 그걸 통해서 커뮤니티를 유발시켜보자. 할 수도 있어요. 문제는 시발점을 어디 잡고 어느 방향으로 가서 일로 갈 것인지 그거에 대한 루트만 정하면 크게 어렵지 않게 전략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뭐 보면 세 개, C가 세 개라는 거야. AC가 아니라 CCC예요. 그래서 컨텐츠, 커뮤니티, commerce 이 세 개. 웹사이트도 보면 여러분들 웹 기획자라고 하지만 웹 기획을 원하는 업체들이 또는 여러분들을 뭐 이력서를 넣으려고 하는 것도 보면 도대체 웹 쪽에 웹기획을 어떤 것들을 하느냐라는 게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이거하고 약간 연관되는 성도 있긴 한데, 웹기획은요 뭐 답이 없긴 한데, 크게 보면 이거 만드는 거, 이걸 하려면 뭐 하냐 그러면 제안을 할 수 있는 파트가 따로 있기 때문에 제안서 작업 하는 기획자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만들기 위한 설계, 이거는 뭐 어떤 부분이냐면 일반 기획자가 안 돼요. 아키텍처 설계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대단히 기술적으로 또 레벨이 높고, 그 다음에 분야에 대한 시야가 넓어야 돼요. 좀 5년차 이내에서 이거를 시스템 설계를 하겠다고 들어가면은 거의 낭패보기 십상입니다. 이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요건 한 최소 5년 이상, 한 10년 차쯤 되는 양반들이 모여서 이걸 이렇게 할까 하면서, 왜? 여러 시스템들이 연동되는 것들이 많아요. C뿔로 만든 데이터랑 자바 베이스의 아키텍처가 붙어있는 시스템이랑 이번에 나온 모바일을 연결해서 고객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라고 나오면, 그러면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출근 안 해요. <laughs> 그죠? 여러분 출근 안 하잖아. 문자 보내잖아요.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그럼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이런 것들은 좀 어렵고요. 요 안에서 움직이면 뭐가 있냐 그러면, 자, 커뮤니티 기획자는 뭐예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방문율을 높이고 이 사이트에 계속 오래 있게 하고 하는 거죠. 카카오 그 사이트 관리하시는 분 참 재밌게 하더라고요. 공지사항도 보면 딱딱하게 안 올리고 재밌게 글 올리죠. 그렇게 이제 말솜씨도 좀 있고 사람들을 좀 흥미를 유발하기도 하고 그런 능력들을 가지고 있어야 이 커뮤니티 사이트 기획자도 맞고, 이 commerce는 돈 관리만 깨끗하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프로그램 여기 설계하는 거랑 거의 유사하게 설계만 잘하면 됩니다. 그리고 솔루션화, 시스템화 시켜버리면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구조만 잘 뺄 수 있는 사람이면 되죠. 컨텐츠는 이거는 대략 답이 없습니다. 그 업무를 알아야 되죠. 그래서 그 업무에 빠삭한 정통한 사람들이 해당 컨텐츠에 대해서 설계를 하고 기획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컨텐츠 기획을 한다 그러면 다들 생각할 때 이죠. 컨텐츠 기획하면 영화나 음악이나 책이나 이런 것들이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꼭 굳이 그게 아니더라도 어떠한 유형이든 무형이든 그 분야에만 특화되어 있는 어떤 것을 데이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컨텐츠 기획자가 하기 때문에 이게 범위가 대단히 넓고요. 회사도 다양하고 하는 일도 다 틀려요. 이게 틀리고 커뮤니티는 뭐 대충 비슷합니다. 이거 하다가 물론 이제 예를 들어 뭐 애기 엄마들을 위한 커뮤니티 하다가 뭐 다른 커뮤니티 가면 좀 다르겠죠. 하지만 어떻게 사람을 모아야 되고 알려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유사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물론 저는 못합니다. 저는 어려워가지고 이 분야가 더 어려워요, 저는. 근데 commerce는 저는 이런 게 더 쉽고요. 솔루션 베이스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서 어떤 그냥 간단한 홍보용 사이트 만드는 거 별로 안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솔직히 여러분이 없어도 돼요. 이런 사이트 만드는 거는요, 절차만 잘 따져주면 됩니다. 이게 서로 가서 그냥 첫날 가서 인사하고 커피 마신다. <laughs> 둘째 날 가서 아이고 안녕하세요 하고 뭐 얼굴 튼다. 그죠? 셋째 날 가서 그냥 내 톤으로만 합시다 하고 잘 오고 가다가 가끔 이제 점심 한번 먹고, 그죠? 이제 사고 터지면 이제 뒷수습하기 바쁘고 이런 거죠. 그렇지 않고는 거의 대부분은 요즘은 서비스를 많이 만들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는 예전에 다 했거든요. 이걸 한 업체들이 거의 대부분 이게 되든 이게 되든 이게 되든 시작을 통해서 돈을 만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지 않고 아마 이쪽을 많이 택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을 찾는 데들도 여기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여기에서 요구되는 기능들 잘 찾아봐야 되고, 그죠? 그러니 서비스를 개발하든 돈을 벌기 위해서 서비스를 만드는 사이트라 그러면 그 사이트에 대해서 전략을 세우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 아니고 운영을 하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뭐 웹 서비스 기획자, 웹 운영, 뭐 운영 기획자를 뽑는 이런 데들은 거의 대부분 사이트는 다 만들어졌고 이제 다 만들어졌고 운영을 하고 있으니 그냥 쉽게 말해서 이제 톱니 하나 필요한 거죠. 톱니 하나 하시고 와서 딱 돌리면 저절로 돌아가게끔. 왜? 만들어야 될 필요 없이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일만 잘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가서 한 일주일 동안 이제 한번 분위기 파악하고, 그죠? 술 한잔 먹고 얘기하고 막 보면 다 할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운영 서비스는 그렇게 어렵지 않겠죠. 그다음에 그 매뉴얼대로 하면 되니까. 근데 어려운 건 이제 서비스 전략 기획 이런 거는 좀 힘듭니다. 그리고 그런 건 스펙을 좀 대단히 요구하죠. 나이대도 좀 요구합니다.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하려면 결국은 그거의 목표는 이거예요. 서비스 전략 기획. 우리가 지금 이거를 해서 어느 정도 왔는데 다음 단계로 안전빵으로 가기 위한 전략을 잡자, 이거거든. 그런 것들은 여러분한테 충분히 어필할 수 있고 기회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 뭐가 되든 한 군데서 시작할 때 스타트할 수 있게끔 내 능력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걸 내가 다 못 만든다면 어느 한 부분만 만들어도 돼요. 이거 하나만 잘하거나 이거 하나만 잘하거나 아니면 나 그냥 뭐 기술은 없는데 사람 사귀는 건 일가견 있어. 이거 하면 돼요. 이것만 해도 충분히 사람 모아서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뭘 하나 할까요? 뭐가 있지? 아, 여기 있다. 가격대별 웹사이트 제작 방법. 아이, 정신없어. 잠깐 끊고 갈게요.